어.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시작이고 끝입니다. 어, 여기가 시작이고 끝인데 그 선생님이 좀 쉽게 설명을 좀 하려고 하니까 좀 따라 봐요. 음. 결국은 우리가 이제 삼각비를 가지고 삼각함수를 만든다는 얘기는 각을 정의역 x로 놓고 그 값을 y로 놓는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y는 sin x 얘를 어떻게 그릴 것이냐야. 맞냐? 그럼 y는 sin x라 그러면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립니다. 사분원을 도입할게요. 그치? 사분원이라고 하면은 뭐냐면은 일, 이, 삼, 사, 사분면? 너 그거 알아 근데? 사분면이 사실은 그냥 일 사분면, 이 사분면 그러면 안 된다? 뭔지, 뭔지 알아? 제일 사분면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그리고 이게 띄어쓰기도 되게 좀 복잡해. 찾아보세요, 책. 어. 근데 그게 약간, 약간 일본에서도 이제 건너와서 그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 좀 복잡해. 어. 띄어쓰기가 아마 붙여져 있나? 어쨌든 이렇게, 이, 이렇게. 아, 좀 컴퍼스를 사야 돼. 컴퍼스를 사야 돼. 자, 최선을 다해서 그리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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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야, 눈치를 보게 되잖아. 어? 에, 학생님의 눈치를 보고 있는 선생. 아, 자, 괜찮아. 자, 얘 가지고 이렇게 사분면이다. 이해합시다. 예, 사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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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면. 오씨, 오씨. 어, 자, 얘를 가지고 우리가 사분면을 가지고 어, 요 값들을 우리가 여기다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음, 참고로 선생님은 옛날에 구시가, 구시가지에 있는 명문학원에서 우리 나를 신기종 선생님이 그때 가르쳐줬는데 그 선생님 재밌었던 게 자기 이름이 신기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뭘 이렇게 가르쳐 놓고서는 맨날 신기하종 이렇게 물었어. 아주 귀엽게. 굉장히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쳐 주셔갖고 그때 아마 한 달 동안 배운 게 진짜 되게 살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예. 예. 됐던 것 같아. 선생님은 통틀어서 중고등학교 통틀어서 내가 학원을 딱 네 달을 다녔던 것 같아. 네 달을 다녔는데 그 선생님들 이름도 다 기억이 나고 그때 그 에피소드들 있잖아. 어, 그런 것도 많이 기억이 나. 심지어 중삼 때 여름에 이제 서울로 학원을 다녔었거든. 되게 큰 학원 다녔었는데 그 선생님이랑 지금도 전화 통화 가끔 해요. 어, 자 봐봐.
이게 얘를 가지고, 그러니까 잘 따라와야 돼. 얘를 가지고 이 값들에 대해서 여기다 표시를 할 거야. 그게 결국 삼각함수의 값들이 되는 거라고. 자, 사인 일 도를 해볼게요. 내가 영 도랑은 헷갈릴 것 같아서 사인 일 도를 해볼게요. 그럼 사인 일 도라는 건 뭐냐면, 봐봐. 얘가 지금 사분면, 사, 에, 사분면이, 아, 뭐라, 뭐라고 했니? 사분면, 사분면이야. 사분원이라고 그랬지. 사분원이니까 반지름 일이야. 반지름이 일이면 개편해. 왜 개편하냐면 얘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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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얘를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빗변이 일이 되니까 높이라든지 밑변의 길이 그거 가지고만 이제 해주면 되거든. 이해가 돼요? 그럼 봐봐. 얘가 지금 선생님 일 도를 해볼게요. 일 도를 일 도. 일 도. 잘 봐. 얘가 일 도야. 아이씨. 아이씨. 아, 정성스럽다. 일 도. 이게 일 도야. 그러면 이 지금 일 도. 아씨. 누가 봐도 일 도. 누가 봐도 일 도인 이 녀석은 일 도. 이 녀석은 요만큼인 거죠. 이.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얘 길이는 항상 일이거든요. 그죠? 얘가 일이니까 이 높이에 해당하는 걸 여기다 표시해주면 되는 거 아니니? 그지? 그럼 일일 때 여기가 일일 때 얘가 아, 일, 일. 여기가 일일 때 얘는 일 도 해갖고 여기 딱 있는 거야. 됐어요? 됐어요? 그럼 이 도면 어떻게 되냐면 이 도면 이 도면 아, 미안해. 어, 마치 마치 의도한, 자, 얘가 이 도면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고 얘를 이렇게 만들어 주, 주는 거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도면 이거 이제 도로, 도로 그냥 표시를 할게요. 일 도면 여기, 이 도면 더 올라가겠지요. 이해가 돼요? 그치? 그럼 이렇게 올라와서 삼십 도가 되는 상황을 봅시다. 한 삼십 도라고 치면 얘가 한 요 정도 그렇다고 치자. 삼십 도 요 정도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가 돼요? 그러면 얘가 일인 거고 이 높이가 얼마일까요?
사인 삼십.
이니까 얼마일까? 사인 삼십? 아하, 아하, 이 친구가 자, 음, 괜찮아요. 누구나 그러니까요. 아, 아, 괜찮. 아이씨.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정삼각형이래. 그치? 그럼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얘가 육십 도인 거고 얘가 지금 삼십 도인 거야. 맞죠?
네.
그럼 우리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길이 이 대 일 대 얼마?
루트 삼.
됐지요. 그럼 이렇게 해서 얘를 눕혔어. 얘가 주짓수를 배워서 눕혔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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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를 이렇게 하는 거지. 얘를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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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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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다. <laughs> 이고요. 일이고요. 얘가 루트 삼이죠.
네.
그죠? 조금 난 약간 좀 그런데 다음엔 더 잘 그리면 되지 뭐. 어, 자, 얘는 이고 얘는 일이고 얘가 루트 삼인 거죠.
네.
얘를 그리는 연습을 좀 하세요. 어. 얘가 해서 뭐 아니까 육분의 팔이라고 쓸게. 여기 아니까 이제 삼분의 파이라고 쓸게. 여기는 이분의 파이고, 그죠?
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읽어주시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래서 얘랑 얘를 다른 애라고 생각하면은 안 되죠. 음. 자, 그리고 얘가 섭섭할까봐 얘까지 할게요. 얘까지 할게요. 우리 너무나 많이 보는 얘죠.
네.
일 대 일 대 얼마?
루트 이.
그렇죠. 얘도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값들을 우리가 어, 삼각함수의 값들, 특수값들을 정리를 한 거예요. 어, 됐죠? 어. 자, 그래서 지금 얘가 일일 때 여기 얼마가 된다? 여기 길이?
일, 일일 때, 네?
네? 얘가 일로 바뀌면 얘는 뭘로 바뀔까요?
이분의 일.
아, 됐죠. 됐나요?
네.
아, 됐어요. 됐어요. 응. 됐어요. 됐어요. 아. 표로 연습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돼요. 그린 다음에 내가 빨리 해석을 하면 되지, 이거를 굳이 뭐 외워야 된다. 많이 하다 보면 외워지죠, 당연히. 어, 어, 뭐 해볼까? 개인기? 자, 사인 삼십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사인 구십 일. 자, 코사인 삼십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이분의 일. 어? 이러다 보니까 사인 삼십이랑 코사인 육십이 같고 사인 육십이랑 코사인 삼십이 같고, 자, 코사인 구십, 영. 음, 이런 것들을 내가 첫 소개팅 때 했거든. 어, 어, 화장실, 화장실로 간다고 하, 한다면은 이제 더 이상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어. 아, 내 말 너무 다 믿지 말고. 어, <laughs> 재밌죠.
네.
어쨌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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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를 이제 여기다 표시를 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삼십 도 육분의 파이라고 써도 되죠. 육분의 파이라고 써도 되죠. 육분의 파이인 상황에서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을 드디어 지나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사분의 파이, 더 큰 사분의 파이일 때 사분의 파이, 지금 여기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가 이제 이분의 루트 이의 값, 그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상황에서 얘가 이분의 루트 이의 값을 예, 갖게 되는 거죠. 이분의 루트 이가 여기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맞죠? 어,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얘가 이분의 루트 이 갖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 지나겠죠? 삼분의 파이면 얼마죠? 삼분의 파이 얼마요? 육십, 사인 육십 도 얼마요?
이분의 루트 삼.
그렇죠. 이분의 루트 삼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분의 루트 삼 점점 커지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면서 대망의, 대망의 자, 사인 얼마? 구십 도까지 가능하죠. 사인 구십 얼마인지 알아요?
일.
아, 천재야. 어, 천재야. 이거는 완전 극한을 알아야지 되는 건데 사실은 그래 정말. 야, 사인 구십이라는 게 말이 되니? 잘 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구십 도야. 여기가 구십 도인데 얘가 구십 도면 삼각형이 돼, 안 돼? 안 되는데 우리는 왜 삼각함수에서 사인 구십을 얘기를 할까? 어, 나는 중삼 때 그게 되게 궁금했다. 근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언제 한번 물어봐야겠다 누구한테. 어. 그런 거 되게 많아 수학에서. 어, 생각보다 그런 거 되게 많아. 어. 어. 여기, 여기 그래서 구십일 때 구십일이라고 하면은 얘가 일분의 일 같아지겠죠. 이 길이가 약간 극한 느낌인데 limit. 자, 그래서 얘는 어, 자, 선생님이 이렇게 쓸게요. 자, 아주 신기하게 어떤 책에서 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얘 지금 점 이렇게 찍고 여기 지금 이렇게 찍을 건데 사인 <clears throat> 사인 이분의 파이를 지금 선생님이 일이라고 쓰지 않을 거고 뭐라고 쓸 거냐면 잘 봐. 이분의 루트 사라고 쓸 거야. 개 신기해. 잘 봐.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와, 무슨 뭐 이렇게 어린이 연극한 사람 같죠? 아니 진짜 그 어린이 연극을 보러 갔더니 그 이제 일하던 사람들이 진짜 그 몇 명 안 되는 어린이들이랑 할머니들 앞에서 정말 진짜 최선의 최선을 다하더라고. 어쨌든 이분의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이렇게 나타나는 거 난 신기하지 않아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그지? 완전 신기해, 완, 완전 신기해, 완전. 그죠? 이분의 얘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일이라는 거를 이렇게 이분의 루트 사라고 바라보면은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가 이 바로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이렇게 수열처럼 나타나지는 거죠. 이해가 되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진짜 절반이 끝난 거야. 어, 절반이 끝난 거야. 얘네들 이어볼 거야. 예쁘게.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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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좀 그래. 근데 그렇다고 쳐. 어, 그렇다고 쳐. 그렇다고 쳐. 예, 그렇다고 쳐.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쉽게 설명한다는 데는 바로 여기에요. 어디냐면은 그 다음 각도. 음. 그 다음이 좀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일사분면은 실컷 중학교 때 좀 다뤄봤어요. 그죠? 어? 중학교 때 좀 다뤄봤어. 자, 구십 도까지 지금 잘 왔는데, 구십 도까지 잘 왔는데 구십일 도에서 어떻게 될까? 구십일 도.
줄어들어요.
어, 줄어들. 잘 얘기했어. 그럼 잘 봐, 선생님이. 야, 그리고 솔직히 내가 무슨 선생님이니? 응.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꼭 그렇게, 어. 선생님. 자, 자, 선생님, 선생님이긴 하죠. 어, 선생님인데, 자, 얘가 지금 팔십구 도거든요. 그러면 지금 뭐 하려는지 알 것 같죠? 아씨, 똑같다고 쳐. 어. 웃겨? 응, 자. <laughs> 심지어 빨간색이 나오지도 않아. 아이씨, 미치겠다. 어, 어딨냐? 이거 있냐? 자, 이걸 내가 좀 쉽게 가르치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봐. 얘가 지금 이렇게 되거든? 같다고 치자.
네.
어, 이 사이에 있다고 치자. 그러면 이 지금 팔십구 도의 상황과 구십일 도의 상황이 지금 얘 빗변분의 얘 높이와 얘분의 얘 높이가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겠죠. 그러니까 이 도에 지금 구십이 도 할 거거든? 그럼 구십이 도는 이 구십이 도야. 이 구십이 도. 너는 구십이 도, 구십이 도는 구십이 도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 팔십팔 도의 상황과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겠죠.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빗변분의 높이가 되는 그 상황에서 팔십구 도는 구십일 도가 되는 거고 팔십팔 도는 구십이 도가 되는 거지, 그치? 다시 얘기하면 여기 있는 모든 값들과 여기 있는 모든 값들이 이렇게 쌍으로, 그러니까 이제 대칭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그죠? 함수 내 대칭이에요. 그지? 그래서 얘가 잘 찾아봐. 함수 내, 아이씨. 그러니까 함수 간 대칭과 함수 내 대칭이 있거든요. 얘는 아, 아니다. 아, 아, 자, 해서 얘가 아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죠. 대칭이라고 치자. 그죠? 대칭이라고 치고, 자, 그 다음 상황이야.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다 설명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상황 얘 봅시다. 얘 백팔십에서 일 도만큼 더 간 거야. 그럼 백팔십에서 일 도만큼 더 가면, 봐봐, 백팔십 도에서 일 도만큼 더 가면 얘는요, 얘는 봐, 내가 얘를 해줘야 되잖아. 사인의 정의가 각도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각의 삼각함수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진 않았지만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각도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얘분의 얘가 되는 거야. 그럼 얘분의 얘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일반각의 삼각함수 얘분의 얘가 된다고 했을 때 얘 값은 여기가 아니라 얘랑 같아지는 거죠. 이해가 돼? 그러니까 여기 빨간색 여기랑 이렇게 같아지는 거지. 여기랑. 됐어요? 이렇게 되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고, 여기가. 됐어? 이렇게가 아니라. 그치? 그래서 여기가 얘가 이런 애에 대해서 여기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어, 어. 말로 설명해 볼까요? 백팔십 얼마니? 얘가 백팔십일 도는 일 도는 백칠십구 도랑 상황이 같아지는 거지. 그리고 백팔십이 도는 백칠십팔 도랑 상황이 같아지는 건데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음? 여기서는 이 높이 값이 지금 우리가 얘를 x라 그랬고 y라 그랬잖아. 그럼 x라 그랬고 y라 그랬으니까 이 y의 값이 여기서 플러스죠. 여기서는 y의 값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음의 값으로 사인이 만들어지는 거야.
오케이? 대칭이면서 값들은. 아, 그래서 여기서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 돼버려요. 여기선 선대칭이라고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왼쪽 오른쪽 같은 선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 점대칭이 돼버려요. 이해돼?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됐냐? 그런 다음에 똑같아. 그런 다음에 관계는 봐봐. 그런 다음에 어차피 지금 얘는 지금 여기가 사인이 플러스고 여기도 사인 플러스야. 다시, 다시 설명해줄게 여기는. 근데 여기서 지금 모든 사인의 값은 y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음의 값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니까 빗변은 플러스인데 높이는 마이너스라서 여기 사인 마이너스야. 그럼 상황 봐봐. 여기랑 관계가 똑같아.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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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냐. 계산할게. 이백칠십 도에서 일 도 빼면은 이백육십구 도의 상황은 이백칠십일 도의 상황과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지. 이해가 돼요?
네.
바로 사인 함수의 그래프 개형이에요. 오케이? 어, 이렇게 되고 이제 코사인 탄젠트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는데 너희들이 이제 항상 뭐를 좀 봐줘야 되냐면 이런 다음에 봐봐. 이게 참 재밌어. 음, 뭐냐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와서 한 바퀴 돈다라, 그러니까 한 바퀴 돈 거야. 한 바퀴 돈 거야. 삼백육십일 도는 일 도랑 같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똑같은 삼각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여기서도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치? 이해가 돼요? 자, 이 각, 이 각, 이 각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바로 주, 주기라고 불러요. 그죠? 주기라고 불러. 주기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 이차함수에서도 나타났던 어떤 어, 대칭성이요. 그죠? 어? 대칭성. 얘는 지금 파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인 거고 이 얘랑 이 부분은 이분의 파이. 여기는 지금 이분의 삼 파이에 대해서 얘랑 얘는 대칭성을 갖는다, 같더라. 알겠죠? 그래서 대칭성을 항상 눈여겨보세요. 그래서 시험 문제의 포인트는 항상 여기서 나와. 주기와 대칭성. 어, 주기랑 대칭성. 그러니까 삼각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러면은 어, 사인, 코사인 이러면 안 돼. 알겠죠? 어, 주기랑 대칭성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 풀, 풀면 돼요. 알겠죠? 음. 솔직히 그렇잖아. 이차함수 문제도 뭐야? 대부분 대칭성에서 문제가 나오잖아. 그지? 어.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렇다 보니까 자, 이렇다 보니까 이렇다 보니까 그 어떻게 나왔는지 이 설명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나중에 선생님이 영상 다시 보여줄게요. 이 부분은. 음.